자, 여러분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오늘은 불휘국어 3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중세국어에서 굉장히 중요한 선어말 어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더불어서 체언에 대한 특징도 간단하게 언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체언부터 알아볼게요. 자, 중세국어 체언의 특징 첫 번째를 이야기하자면 히읗종성 체언을 들 수가 있는데요. 히읗종성 체언이란 무엇이냐면 종성에 히읗이 붙어있는 그런 체언들이 있었어요. 지금 현대 국어에는 없거든요. 그런데 중세국어에는 100개 정도가 있었고 현재에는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그 여성성을 갖고 있는 동물에 우리 암이라고 하는 그 말을 붙이잖아요. 그런데 그 뒤에 것이 오면, 것이라고 하는 의존명사가 오면 그냥 암것이라고 해야 되는데 암컷이 되는 까닭, 암돼지가 아니라 암돼지가 되는 까닭은 히읗과 그 뒤에 오는 어떤 자음들이 만나서 거센 소리가 된 것으로 봐야 된다는 거예요. 즉 암이라고 하는 이 명사 체언에는 히읗이 원래 종성으로 숨어 있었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히읗 종성인데 현대국어에는 이런 흔적밖에 남아있지 않아요. 그런데 중세에는 이렇게 돌희, 나라희처럼 돌이나 나라 같은 단어에도 히읗이 종성으로 쓰였다라는 겁니다. 이 정도만 알아두면 돼요. 히읗 종성 체언이라는 게 있었다. 그리고 가변어가 있었어요. 선생님, 현대국어에서 체언은 분명하게 불변어입니다. 그런데 중세국어에는 가변어의 성격을 가진 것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자, 아사 이거는요, 아우라는 뜻이에요. 동생이라는 뜻이죠. 그런데 이 뒤에 주격조사 이가 오게 되면, 즉 모음으로 시작하는 조사가 오게 되면 앞에 있는 이 반치음이 앞으로 가게 되고 아래아가 탈락하게 돼요. 그러니까 반치음이 이런 형태가 되어버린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다른 것도 보면 이런 식으로 바뀐다 정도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그 이상 깊게 알 필요는 없어요. 중세국어 체언도 이렇게 바뀌었다, 가변어의 형식으로 곡용되었다 라는 정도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자, 그 이후에 이제 선어말어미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 가운데서도 좀 중요하다 싶은 것들 중심으로 선생님이 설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객과 거주, 현호미, 감상 이렇게 적어놨는데 다 알아둘 필요는 별로 없어요. 일단 현대국어와 좀 유사한 것들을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좀 차이점을 비교해가면서 먼저 현대국어에도 있는 높임법에 관련된 것인데요. 현대국어에는 높임법, 선어말어미는 주체 높임밖에 없어요. 그런데 중세국어에는 객체와 상대 모두 있었다 정도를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해동 육룡이 나르샤에서 샤가 쓰였죠. 이것은 시의 이 형태인데요. 모음어미 뒤에서는 샤, 앞에서는 샤가 쓰였습니다. 반면에 뒤에 자음어미가 올 경우에는 시가 쓰였다 정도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객체 높임법에 삽, 잡, 삽이 쓰였습니다. 객체를 높여준다는 것은 뭐냐면 주로 목적어를 높여줘요. 목적어를 높여줄 때는 객체 높임의 선어말어미 삽, 잡, 삽이 있었다는 겁니다. 세존의 안부를 묻잡고 했을 때 묻다라고 하는 이 동사 가운데 선어말어미 잡을 넣어주는 겁니다. 이 형태 조건은 그렇게 알아둘 필요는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구체적인 것을 물어보진 않으니까요. 자, 상대를 높여줄 때에도 현대국어 같은 경우는 종결 표현을 사용하지만 중세국어에는 선어말어미를 사용했다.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하늘의 별이 눈 같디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늘의 별이 눈같이 집니다, 떨어집니다. 이런 뜻인데 디니다 했으면은 그냥 평서문, 그 높임의 의도가 없는 평서문이 됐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이라고 하는, 여러분 이 유의해야 될 게 뭐냐면 옛니응이 쓰였다는 겁니다. 옛니응이 쓰인 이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진짜 발음은 디닝이다 이렇게 발음해요. 디닝이다 이렇게 발음해야 됩니다만은 어쨌든 이것이 쓰일 경우에 상대를 높여주는 의미가 있었다는 거예요. 의문형일 때는 이게 또 이 형태가 있는데 이시 쓰였어요. 여러분 사극에 보면은 그러하나이다, 그러하나이까 이런 말도 들어봤죠? 그것으로 기억하면 어렵지 않게 기억할 수 있을 겁니다. 어쨌든 높임법에는 모두 선어말어미가 있었다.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시제를 표현해주는 선어말어미 현대국어에도 있죠. 현대국어에는 대표적으로 과거를 나타내주는 것 어시 있었고요. 현재는 는이 있었고요. 미래에는 겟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중세국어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볼게요. 중세국어에는 더가 있었어요. 더. 그런데 동사 같은 경우는 아예 표기를 안 해주면 과거가 됐어요. 예를 들어서 먹다 하면은 현대국어에서는 과거의 의미가 별로 없거든요. 그런데 중세국어에는 완전한 과거였어요. 영형태를 써주면, 자, 어쨌든 더 과거를 나타내주는 거였어요. 현대국어에도 쓰이죠. 회상의 의미를 갖고 있는 역시 과거 시제를 나타내주는 선어말 어미로도 현재 남아있긴 합니다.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는 나가 있었어요. 아래가 쓰인 나. 그죠? 그래서 먹다를 우리가 현재로 나타내면 먹나다 이렇게 표기를 했다는 겁니다. 자, 알아두세요. 자, 그리고 겟 대신에 리가 있었는데 겟이라고 하는 선어말어미는 근대국어에 가면서 나타나게 돼요. 그러니까 미래시제 선어말어미는 리, 사실 추측의 의미가 더 큰 건 알죠? 열애를 살겠다. 이것은 추측의 의미가 강합니다. 어쨌든 더, 나, 리 같은 시제 표현의 선어말어미가 있었다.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현대국어에도 선어말어미는 높임과 시제 이 두 가지의 기능을 주로 합니다. 중세국어에도 마찬가지였다는 거예요. 추가적인 것들 좀 더 알아볼 텐데 선어말어미 5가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요. 중세국어의 대표적으로 특징적인 선어말어미거든요. 자, 두 가지 기능을 했어요. 화자표시법이라는 건 뭐냐면 주어가 1인칭일 때 사용하는 거예요. 1인칭 주어가 쓰였을 때 오를 넣어준다라는 건데 이 훈민정음 서문에 나오는 거죠. 내 일을 위하여 새로 28자를 맹가노니 했을 때 주어가 나예요. 1인칭입니다. 그랬을 때 원래는 이 맹가노니의 기본형이 맹갈다거든요. 여기에 현재형 선어말어미 나가 들어가면서 리을이 탈락하게 돼요. 그래서 맹간하다 하면 되는데 여기에 또 오가 들어가면서 아래아가 또 탈락합니다. 그래서 맹가노니가 되거든요. 근데 오가 왜 들어가느냐? 오가 왜 들어가느냐? 바로 주어가 1인칭일 때 이 오가 들어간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럼 대상표시법이라는 건 뭐냐면 일단 관형절에 쓰여요. 지금 얻는 이거 관형절이잖아요. 그죠? 관형어입니다. 근데 약 했을 때 이 얻는 약을 풀어서 문장을 만들어 보면 약을 얻다가 되죠. 자, 풀어서 문장을 만들었을 때 뒤에 오는 체언이 앞에 관형절에 뭐가 될 때, 목적어가 될 때 대상이 되는 거잖아요. 그럴 때 여기에 또 오를 넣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얻논 약 이렇게 표기를 해줬다는 겁니다. 두 가지 똑같이 오를 쓰지만 기능은 달랐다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선어말어미 오도 알아두면 좋을 겁니다. 자, 그리고 다른 선어말어미들도 있는데요. 주간 믿음 선어말어미라고 해서 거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주간 믿음 선어말어미 특징이 뭐냐면 이 선어말어미만으로도 자타동사가 구분이 가능했다는 거예요. 현대국어에서는 목적어가 있느냐 없느냐로만 구분이 되는데 중세국어에서는 이 믿음의 선어말어미를 통해서도 충분히 가능했다. 자, 거가 들어가면요, 자동사나 형용사예요. 자, 석 달을 살아시고 나아가거나 나아가거신을 했을 때 거가 쓰였는데 지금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자동사죠. 자, 시름이 더욱 깊다. 깊다는 형용사인데요. 거가 쓰였습니다. 반면에 타동사인 경우는 어를 썼는데, 그죠? 갓난한 사람 보아다 했는데 보다는 목적어, 사람을이라고 하는 목적어를 갖잖아요. 그래서 아가 쓰였습니다. 어의 이 형태예요. 그죠?
객관 믿음의 선어말어미는 니인데요. 객관적인 사실을 진술할 때 사용합니다. 현대국어에도 니가 있긴 하죠. 뭐뭐 합니다 할 때 그 니의 과거 형태라고 보면 돼요. 감동의 의미를 나타내주는 선어말어미도 이렇게 다양한 이 형태로도 쓰였는데 뭐뭐 하도다 이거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도, 도. 이 정도만 알아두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중세국어의 선어말어미 종류들을 살펴봤는데요. 문제를 풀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기를 탐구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싸바니라고 했어요. 기뻐하니라는 뜻이래요. 자, 그런데 보니까 눈에 띄는 것은 삽이 쓰였구나. 즉 객체 높임의 선어말어미가 쓰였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기역은 현대국어와 달리 맞죠? 선어말어미가 삽은 안 쓰였으니까 현대국어에는 선어말어미 삽을 사용하여 목적어가 지시하는 대상을 높이고 있다. 자, 인의지병이라고 하는 목적어를 높여주는 게 맞아요. 그죠? 자, 해서 맞는 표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니은 일로하시니에서 시를 말하는 것 같네요. 현대국어와 마찬가지죠. 선어말어미 시를 사용해서 성손이라고 하는 주체를 높여주고 있네. 맞습니다. 자, 디귿 올만이다 해서 이 말하는 것 같은데 이, 그쵸? 현대국어와는 달리 이 없전 현대국어에 청자를 높여주는 거 상대 높임 맞죠? 이라고 하는 선어말어미 사용됐다. 맞습니다. 자, 그 다음 4번 리을은 모시다네요. 모시다. 모시다는 현대국어에도 있어요. 그죠? 자, 특수한 어휘로 사용되는 객체 높임의 의도를 갖고 있는 특수 어휘였습니다. 자, 리을은 현대국어와 마찬가지로 현대국어도 있으니까 맞네요. 그런데 문제는 서술의 주체를 높인다? 즉 주체 높임으로 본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높이는 것은 성종이라고 하는 목적어를 높여주는 거지. 그러니까 목적어를 높이는 것이기 때문에 서술의 주체라는 표현이 잘못된 겁니다. 정답은 4번 고르면 되겠습니다. 미음은 그리시니이다 라고 했을 때 시도 쓰였고 이도 쓰였어요. 그러니까 시와 이를 사용해서 각각 주체를 높여주고 상대방도 높이고 있다라는 표현 맞습니다. 정답은 4번이 맞네요. 자, 이렇게 해서 문제까지 다 풀어봤습니다. 중세국어 여러분 어렵지 않은데요. 몇 가지 테마만 좀 기억을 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 많다고 이야기를 했죠. 자, 이렇게 해서 문제까지 다 풀어봤습니다. 혹시 질문이 있는 친구들은 추가적으로 선생님에게 질문하면 중세국어든 현대국어든 친절하게 답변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았고요. 여러분의 열정을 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했습니다.